안녕하세요. 국내 모든 가드너들이 self gardening을 하기를 바라는 꽃에게 친절한 손 채널 운영자이자 국내 가장 작은 유기농 농장 핍스시즌 주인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늦었죠. 어쩌다 보니 조금 <laughs> 늦어졌고 앞으로는 이렇게 인사드릴 일이 좀 더 많을 거예요. 얼굴도 안 나오고 목소리만 계속 나오는 게 저는 조금 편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종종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 영상의 제목은 제라늄의 불편한 진실인데요. 이 제목을 보고 혹시 조금 놀라신 분들이 혹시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제라늄에 대해서 얘기할 것은, 제라늄은 처음부터 저도 그랬고 처음부터 키우시는 분들이 아마 사계절 꽃이 피는 식물이라고 알고 들이셨을 거예요. 저도 물론 그렇게 알고 들였고요. 그런데 키워보니 그것은 뒤에 단서가 붙어야 되는 말인 것 같아요. 제라늄은 사계절 꽃이 피는 식물이다. 단 유럽에서, 이렇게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내 이 환경에서는 꽃을 보기가 어렵고, 특히 여름에는, 그리고 가정 환경마다 이제 베란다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은 이 꽃은 무조건 사계절 꽃이 핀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사계절 꽃이 피는 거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얘를 지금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키가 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이것은 <laughs> 제가 어제 중심을 못 잡아서 자꾸 옆으로 쓰러지는 애예요. 근데 진작에 다듬었어야 되는데 다듬지를 못했어요. 이게 얘가 키가 끝이 아니라 여기 보면은 잘라져 있잖아요. 이것보다 이렇게 더 컸었어요. 그런데 이제 요 정도로 제가 이제 들고 나왔는데, 여름에 우리의 환경이 어떤가요? 저희 온실 같은 경우는 차광막을 하고 햇빛을 차단하기 때문에 여름에 제라늄은 이렇게 키가 크거나 아니면 꽃이 없거나 아니면 저 땡볕에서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크거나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집에서 베란다의 상황도 다르지 않을 거예요. 베란다에는 해가 끊기고 그리고 계속 그늘지고 건물에 가려지고 그래서 햇살 보기가 어렵죠. 거기다가 고온 다습하면 제라늄들이 가장 싫어하는 환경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그 여름 때문에 그런 말이 맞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유럽은 조날틱도 계속 꽃이 피더라고요. 가을에도 피고 봄에도 피고 겨울에도 좀 피는 것 같고, 그러면은 거의 사계절을 계속 꽃이 피는 건데, 저희 우리나라는 조날틱이 길게 펴도 7월까지밖에 피지 않잖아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도 유럽에서 만약에 조날틱이 사계절 꽃이 피기 때문에 우리한테 사계절 꽃이 핀다라고 우리나라에 넘어왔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사계절이 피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제라늄을 우리 환경에 맞게, 우리나라에 맞게 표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물론 여름에도 꽃이 필 수 있지만 그것은 일부 품종에 한해서 꽃이 피는 거고, 모든 품종이 다 그렇진 않고 또 환경에 따라서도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것은 약간 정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laughs> 여름 빼면은 제라늄은 너무너무 키우기 쉽고 예쁘고 그런 꽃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을 극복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더 많이 연구해야 될 것 같고, 같이 그런 정보를 나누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이 채널은 게스네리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아무 준비도 없이 연 채널이지만 게스네리아도 많이 알리겠지만 제라늄은 원래부터 게스네리아 전부터 키웠던 식물이기 때문에 제라늄에 대해서도 제가 많이 이제 정보를 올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게스네리아는 워낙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제가 너무 급하게 시작한 거고, 그래서 게스네리아도 여전히 많이 올릴 거고요. 앞으로도 정보가 많아요. 올릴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구독하셔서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12월에 온실을 확장할 예정이거든요. 지금 제라늄 모종이 거의 없는 이유가 온실이 좁아요. 그래서 모종을 놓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12월에 온실을 확장하고 그 후에 이제 모종을 많이 만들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원하시는 분들께 이제 보낼 그럴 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온실을 확장하게 되면 제라늄 수업이나 가드닝 수업을 조금 더 활성화시켜서 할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지금은 자리가 없어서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고, 그리고 하더라도 너무 인원을 적은 인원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에 단점이 있어요. 아무래도 좀 여럿이 하는 것이 좋아요. 여러 사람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고, 그래서 장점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자리가 좀 넓어지면 같이 함께 식물에 대해, 제라늄에 대해 연구를 해보고 같이 발전하도록 노력할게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대본 없이 하다 보니 잘 생각이 안 나는데요. 나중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볼게요. 그리고 제라늄은 사계절 피는 꽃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 것은 틀린 정보는 아니지만 꼭 사계절 꽃이 핀다 이렇게 알고 있게 되면 조금 실망감이 있을 수 있어요. 계속 꽃이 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약간 부드럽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잘 생각이 안 나네요. 할 말이. <laughs> 제가 갑자기 시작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시작했기 때문에 정말로 유튜브 편집이라든지 자막이라든지 그것을 전혀 몰라요. 그것을 그리고 할 시간도 없어요. 제가 한 10년 후에 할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해서 약간 영상이 다른 것에 비해서 조금 퀄리티가 떨어질 수는 있어요. 자막도 잘 없고 화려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점은 제가 그냥 말로 다 때우겠습니다. 그러니 <laughs> 조금 실속 있는 내용으로 그렇게 채우도록 노력할 테니까 당분간은 영상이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유튜브에 꽂힌 자막과 썸네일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잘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주자주 뵐게요. 감사합니다.